And you're still my first love.
안녕하세요. 더 바이블 미니스트리의 이지웅 목사입니다. 작년 호주 창세기 성경 세미나 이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개인적으로 성경을 이해하고 해석하고 가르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번 성경 세미나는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거나 이해하거나 해석하거나 무엇보다 가르칠 때 실제적으로 필요한 도움을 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부터 이십일 토요일까지 삼 일 동안 귀납적 성경연구 방법론 세미나가 진행되는데, 이 기간 동안에 성경을 이해하거나 해석할 때 가장 기초가 되는 두 기초, 즉 일관성과 타당성 혹은 객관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나눠드릴 뿐만 아니라 이에 근거해서 각 성경에 기록되었던 역사적 배경, 그리고 성경에 사용되었던 히브리 문학 기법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나눌 계획입니다. 뿐만 아니라 성경을 이해하고 해석할 때 중요한 건강하고 바른 성경적인 관점과 여러 기법과 도구들도 나누게 될 뿐만 아니라 방법론을 익히면 실제로 빌레몬서를 통해 그 방법론을 적용하는 시간까지 가지려고 합니다. 더 바이블 미니스트리 준비한 이 세미나는 단지 성도님들의 개인적인 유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방법론 세미나를 통해 배운 것들을 각 교회와 주일학교와 공동체에 돌아가서 실제로 말씀을 나누고 가르치는 것을 통해 시드니에 있는 지역 교회들이 더 건강하고 바르게 세워지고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데 이 세미나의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. 더 바이블 미니스트리 시드니 성경 세미나에 여러분 모두를 초청합니다.
You're still my only one.